<clears throat> 안녕하세요, 로즈입니다. 오늘은 용서 못해 노래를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목이 아파요. <clears throat> 감기 조심하세요. <clears throat> 왜 너를 나를 만나서 왜 나를 아프게만 해. <clears throat> 내 모든 걸 다 주는데 왜 날 울리니. 네가 나를 상처 준 만큼 다시 돌려줄 거야. 나쁜 여자라고 하지마. 용서 못해. 잔인한 인연 사랑 같아 길이 아닌데 가다가 멈출 수는 없어. 사랑 끝에 후회가 찾아오면 비로소 남는 건 미움뿐. 사랑의 반란 애연은 안해. 마음이 떠나 차디찬 눈빛이 싫었어. 그 마음이 끌리는 그곳에 또 다른 유혹 있을 테니. 사랑이 뭔데 숨죽여가며 변해가는 널 찾고 싶었을까. 왜 너를 나를 만나서 왜 나를 아프게만 해. 내 모든 걸 다 주는데 왜 다 울리니. 나는 너를 용서해야만 다시 웃을 수 있나. 나쁜 여자라고 하지마. 용서 못해. <clears throat> 사랑이 뭔데 숨죽여가며 변해가는 널 잡고 싶었을까? 왜 너는 내가 아는지, 왜 너가 내가 싫은 건지, 내 모든 걸 다 주는데 왜 다 울리니? 네가 나를 상처 준 만큼 다시 돌려줄 거야. 나쁜 여자라고 하지마. 용서 못해. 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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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. 내 모든 걸 다 주는데 왜 다 울리니? 네가 나를 상처 준 만큼 다시 돌려줄 거야. 나쁜 여자라고 하지마. 용서 못해. <clears throat> 사랑이 너무 아파. 좋아요, 구독하기 꼭 눌러주시고 알림 버튼 눌러주세요. 안녕.